좋은 날에 그대와 걷고 싶은 길.
반갑습니다. 가비와 여리의 여리입니다. 어, 오늘은 울산에 있는 나정 고운모래 캠핑장.
이게 경주다, 경주.
아, 경주가? 아, 여기는 경주 감포에 있는 나정 해수욕장 캠핑장입니다. 나정 캠핑장. 불, 불 붙었나?
응.
어?
응. 자, 이래갖고, 이래 놔두고, 아들 올 때까지 기다리지.
응. 아, 그러면 불 조금 더 붙나?
응? 응. 어, 좀 있겠지.
오늘 같은 날 비가 와서 좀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나름 오랜만에 아들하고 딸하고 같이 와서 캠핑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 연기 난다.
비 많이 오면 꺼지끼고.
응?
비가 많이 오면 꺼지끼고. 많이 안 오면.
<laughs> 가비님이 앉아서 일단 불을 피워놓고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비가 오는 날인데도 캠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카라반도 있고 천막도 있고. 자, 우리는 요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놈 자식들이 빨리 와야 될 건데 아들은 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 삼 개월, 사 개월 만에 휴가 내려오는 거라 오랜만에 얼굴 봅니다. 빨리 보고 싶네요. 요렇게 생긴 그릴도 고기 구워 먹으려고 한 개 샀답니다. 가비님께서. 이거 봐, 긴 거 내가 갖고 왔잖아. 자기는 저 짧은 거 두 개 갖고 왔던데.
이거. 이거 내가 갖고 왔다, 이거. 긴거.
긴 거 두 개 내가 따로 챙겼는데 자기가 그거 또 챙겼네.
그래, 보니까는, 내, 요 가오면서 놔준 거 가져왔구만.
<laughs> 이게 좀 좁나?
응?
어닝이?
그러니까 좀 그걸 칠까?
어?
어제 그 천막을.
후라이, 천막.
응.
천막 치면 이까지 좀 더 내려가겠나?
어, 요 이제 비가 안 들어오지.
아, 좀 쳐야 되겠다. 옆에 하고도 얼굴 마주보고 막 이러니까 저, 저분들 불편하시겠다. 그지?
응, 그렇지.
우리가 어닝을 쳤는데 움직이는 공간이 조금 좁아서 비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공간이 있네요. 그래서 그 천막을 바깥쪽으로 연결해서 하나를 더 쳐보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꼽아놓은 데다가 바로 하면 되나?
요리에서 뭐 요, 요 치아 놓고 좀 도와줘.
응? 응.
좀 도와.
왜?
이거를 이거를 굴가야 돼.
아, 그래도 이쪽, 이쪽 딱 연결하는 거가.
아, 이거를 이거를 어, 땡기고.
가져갈까? 아닌데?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이, 이 위에를 땡기고. 응,
거기 쫄 데가 있다.
응. 자, 땡기고.
연기
조금 더 땡겨. 다시 더.
안 들어오는데?
이제 다시 더.
아, 이거 쫄 떼 가지고 연결하는 거가. 그러면 아무 어닝에도 이게 맞나?
어, 더 땡기고.
어, 다 돼가네.
어, 더.
더?
좀 더.
더?
조금만.
안 오는데? 하나, 둘, 셋. 응. 다 들어왔나?
엄마야, 물이 막 떨어지는데, 아, 비가 꼭 받치는갑다.
넘어오는 데가 없다.
아니, 저, 저리 넘어가.
여 넘어오는 데가 없어. 저쪽으로. 야, 혜성.
안 되겠다.
야, 차 저쪽에 이제 들어오는 데 대라. 요, 요는 들어오는 구멍이 없다. 요 들어오는 구멍이 없어. 요 누나 못 넘어온다 이가. 왜 누나는 뭐?
<laughs> 지가, 쟤는 넘어오면 된다.
치만 넘어오면 되는 줄 안다.
누나는 다리가 짧거든.
응. 응. 됐다. 저 일단 덮어라. 그 위에 위에 덮어라. 덮고 이 그 밑에 이제 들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꽂나 덮어봐라. 위에.
또 올리면 되나?
어. 그래갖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들고 오라고 이제 밑에 밑에 잡고 밑에 저번에 내 잡듯이 밑에.
아니, 이 갖고 들어와야 되는데, 불을. 어떻게 들고 와? 어떻게 해?
말만 하지 말고 반대쪽 잡아두고 뭐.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씨.
이거 이렇게 들자, 같이. 자기 손 어쩔 손 들었으니까. 이거 맨 밑에 거, 이거.
응? 어.
어디?
휴지는 거 있고 물티슈.
아직 벌써 이거 사.
그거 이슬 톡톡이야?
막걸리야 이가.
아니, 진짜 레몬이 들어있다.
아, 진짜? 요즘 엄마 레몬수 먹는데.
어?
캠핑장 양이. 어우, 마늘 엄청 맵네. 근데 꽃 모양 같은데?
응.
그지?
됐다.
응.
앞에. 얘 여기서 먹네.
이제 안 가져가네.
응. 너는 너는 고양이 길들이는 게 안 되네. 응?
귀엽다. 근데 쟤보다 내, 내보다 지금 쟤가 더 많이 물었다.
응. 다시.
일 차 고기를 먹고 이 차는 오뎅을 먹을 거예요.
어젯밤에 비가 와서 제대로 잘 놀지도 못하고 실내에서 이것저것 해먹다가 잠이 들었는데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넘었거든요. 비가 그치긴 했는데 아직도 많이 흐립니다, 날씨가. 가비님이 우리 아들, 딸들이 아직 하늘 잠잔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비님이 열심히 치우고 계십니다. 안녕, 안녕. 어젯밤에 비가 왔었는데 이 어닝을 펴놓고 잤었는데 그 제 아들, 딸들이 밤에 잠자다가 콩 하는 소리가 나서 너무 놀래가지고 깨서 보니까 여기 어닝 위에 요렇게 물이 엄폭 빠져 있는 여기에 물이 많이 받쳐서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어닝이 밑에 이게 부러졌습니다. 그 소리에 깼다고 하는데 가비님하고 저는 너무 피곤했는지 그 소리도 못 듣고 그냥 잤어요. 보니까 지금 이렇게 요게 지금 여기 꼽혀 있어야 되는데 레일이 이탈을 해서 지금 지지대를 못 잡고 있거든요. 이거 고쳐야 됩니다. 이 어닝이 조금 불편하게 돼 있네.
바람 불어 좋은 날에 그대와 걷고 싶은 길, 소나무 향기 따라 가비와 여리 찾아왔어요. 인생 뭐 있나요? 한잔 쉬어가는 거죠. 웃음꽃 피우며 따뜻한 차 한 잔에 마음까지 녹아내려요. 가비와 여리 참 좋다.
지친 하루 내려놓고 별빛 아래 노을 속에 그대의 미소처럼 가비와 여리 포근합니다. 인생 뭐 있나요? 한숨 쉬어가는 거죠. 산새도.
어제 캠핑 가다가 아까 비가 많이 와서 어닝에 그, 그게 부러졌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비님이 저희 가게에 다시 돌아와서 열심히 어닝을 수선하고 있는 중입니다. 잘 돼가나?
음, 다 됐네.
될 고칠 것 같나?
될 것 같네. 지금 이, 이거 고쳤다, 이거.
그래?
아이, 저 위에가 어떻게 됐는가? 이거 좀 처지긴 처진다.
가비님 베스트 드라이버.
응, 어디가 좀 처지긴 처지는 것 같아. 저 위에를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돼. 일단 이거는 꽂고.
한번 뭐라? 햇빛을 많이 받은 게 커야 되는데 풀숲에 숨어있는 걔들이 딸기가 크노. 딸기는 햇빛 받는가 이가?
몰라?
그러게.
근데 허우 짧은 <laughs>
그러니까 햇빛에 있는 건 다 쫓겨난데 이렇게 숲속에 있는 건 이렇게 크다.
옷이 빨가니까 완전 자기가 딸기 같네.
아 그래?
응.
천천히 움직여라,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비디오로.
널짓다, 널짓다, 이거. 널짓다, 이거.
이제 나를 위한 시간의 시작. 가비와 여리 꿈을 피우네.